이 사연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슬유 라디오의 슬유입니다. 이 사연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을 용기 내어 저에게 보내주신 익명님에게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 학교 생활이 재미가 없어요. 왜냐고요? 학교 애들이랑 맨날 싸우고 학기 초에는 문제 없었는데 애들끼리 막 저 째려보고 저 너무 힘들어요. 가서 왜 그러냐고 따지고 싶은데 겁이 나서 따지지도 못하고 저 요즘 너무 힘들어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익명님 정말 정말 힘드시겠어요. 저도 사 학년 때, 즉 작년에 익명님이 제보해주신 사연과 똑같은 일을 겪은 적이 있었어요. 익명님, 그럴 때는 너네들이 나에게 이러이러한 행동을 하여서 나는 정말 정말 기분이 나빴어. 앞으로 그런 행동 나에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익명님이 그 분들한테 꼭 할 말은 내가 한 행동이 너희들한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 라고 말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말해도 해결이 되질 않았을 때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해결을 해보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해결을 하되 친구들이 따돌리거나 왕따를 시키면 부모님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세요. 그러면 학교폭력위원회든 뭐든 선생님이랑 해결을 하든 뭐든 어떻게 할 수는 있으니까요. 제가 첫 라디오라서 원치 않는 답변이 나오고 말의 흐름이 맞지 않고 그런 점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이상 슬유 라디오의 슬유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